자신만의 바버숍을 갖고 싶었던 스물여섯 살의 동한 씨. 그는 번화가 대신 한적한 주택가를 선택했습니다.
가게 자리 좀 알아보려고요. 이 돈으로 구할 데가 있을까요?
에이, 이 돈으로 목 좋은 데는 어림도 없지.
그 자금에 맞추려고 일부러 가고 조금 한적한 동네에, 저희가 잘 아는 동네에서 시작을 하는 게 더 좋고, 그리고 이미 단골 손님들도 조금 있으니까 어차피 바버샵은 길에서 들어오는 것보다 음, 찾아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했어요.
지금도 부족했지만 동네 이발소처럼 사람들이 편하게 찾아올 수 있는 바버숍을 만들고 싶었다는데요. 하지만 꿈꾸던 것과 현실은 너무도 달랐습니다. 육 개월 동안 손님이 온 날은 손가락에 꼽을 정도였습니다.
막상 해보니까 다른, 다르더라고요. 또 다시 시작하려니까 한 육 개월 정도는 되게 힘들었고, 어, 당연히 가게세도 내야 되니까 그게 대한 압박감도 되게 컸고, 먹는 거, 사는 거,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니까, 왜냐면 꿈꿔왔던 게 한순간에 무너지니까 되게 힘들었어요, 그때는.
하지만 주저앉을 수 없었던 청춘. 에스엔에스를 통해 적극적으로 홍보하기 시작했습니다. 바버 문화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없애기 위한 노력도 계속됐는데요. 사람들이 바버 문화에 쉽게 다가올 수 있도록 재밌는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그 결과 점점 늘어난 손님, 주변에서 놀라울 따름이라는데요.
그때 당시에 뭐 거의 약간 비어있다시피 하는 그런 자리였는데 어떻게 들어와서 오셔가지고 저리 싹 꾸며갖고 또 하니까 사람들이 되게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. 저게 뭐냐, 이발소냐, 이발소냐, 왜 저러냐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, 지금은 완전히 좀 자리를 잡아가지고 어, 하나의 그쪽 그 골목에서는 명물이 됐죠.
주민들의 연령대가 높고 교통도 좋지 않은 외진 상권. 하지만 동환 씨의 바버숍을 찾는 손님들이 늘면서 주변 상권까지 발전했습니다.